안녕하세요. 나만의 개인맞춤 법무사 김영룡 법무사입니다. 어, 오늘 시간에는 그 전화 오시면 파산을 고민하시면서 전화 오시는 분들이 그 가장 크게 걱정하시는 부분 중에 한 가지가, 내가 파산 신청을 하더라도 가압류나 압류 같은 강제집행이 들어올 수 있지 않느냐, 그래서 이제 걱정을 많이 하시면서 질문을 주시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파산 신청과 강제집행 절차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개인 파산 신청을 굳이 개인 회생 제도와 비교해서 설명을 우선 드리면, 개인회생은 여러 번 말씀드린 것처럼 금지 명령이라는 제도가 있기 때문에 어, 신청하시고 빠른 경우에는 삼 일, 통상적으로 일주일 만에 금지 명령을 대부분 받게 되시거든요. 그러면은 유체동산이나 급여에 대한 강제집행은 들어올 수가 없고, 예, 개시결정이 나면 모든 절차에 대한 강제집행이 불가능하고, 인가결정을 받게 되면 그 중지됐던 절차들이 다 실효가 돼서 없어지게 되는 효과가 있죠. 어, 하지만 그에 비해서 개인 파산 신청에는 중지명령, 아니 금지명령이라는 제도는 없습니다. 그래서 걱정하시는 것처럼, 어, 법률 규정에 의하면 당연히 강제집행, 가압류나 가처분이 들어올 수가 있죠. 그래서 뭐 제일 많이 걱정하시는 집에 있는 가재도구, 유체동산에 경매가 들어올 수도 있고, 그렇게 규정상으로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어, 실무상에서는 내가 파산 신청을 하면 개인회생과 동일하게 채권자 쪽에서 강제집행을 들어오는 일은 거의 없습니다. 그 이유는 첫 번째로는 그 파산도 마찬가지로 개인회생 개시결정이 나면 강제집행이 모두, 어, 불가능한 것처럼 파산 선고를 받게 되시면 파산재단에 속하는 모든 재산에 대해서는 강제집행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미 이루어진 강제집행, 가압류나 가처분이더라도 그 효력이 모두 없어지는 것으로 파산법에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전국 대부분의 법원이 뭐 의정부라든가 뭐 몇 군데 법원 조금 늦게 진행되는 법원도 있지만 대부분의 법원은 지금 파산 신청을 접수하시면 빠르면 한 달, 보통 이 개월 안에, 두 달 안에 파산 선고를 받으시거든요. 그러면은 채권자 입장에서 보면 내가 지금 채무자가 파산 신청을 한다고 해서 그걸 알고 부랴부랴 준비를 해서 법원에 가압류나, 어, 압류를 신청해서 결정을 받더라도 불과 한 달, 한 달 반 정도밖에 효력이 유지되지 않는다는 거죠.
빠른 분은 한 달, 보통 두 달 정도면 파산 선고까지 받게 되시고, 파산 선고를 받게 되면 이미 내가 채권자가 돈을 몇십만 원씩 들여서 법원에 신청해서 가압류 가처분을 하더라도 그 효력이 없어지니까 굳이 이거를 할 필요가 사실상 실익이 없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파산 신청을 개인회생이 아니라 파산으로 신청을 하더라도 채권자 쪽에서 어, 가압류나 압류 같은 강제집행 절차에 착수해서 들어오는 일이 사실상 없는 겁니다. 어, 그래서 내가 개인회생이 아니라 파산으로 신청하면 어, 그 이후에도 계속해서 독촉 오고, 특히 가압류나 가처분 같은 어, 더더욱이나 집에 가재도구 이런 곳에 압류가 붙을까봐 걱정이셔서 전화 문의를 많이 주시는데요. 제가 오늘 이렇게 법률적인 부분까지 짚어서 말씀드린 것처럼 실제적으로는 채권자들이 파산 신청을 하신 경우에도 이렇게 가압류 가처분 같은 강제집행 절차를 진행하지 않고 있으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크게 걱정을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개인회생 파산은 제가 하루에도 수십 분씩 이렇게 전화가 오셔서 상담을 하게 되지만 정말 본인 사정에 따라서 되게 다양한 부분들에 대해서 궁금하시고 또 정확한 답을 찾지 못해서 여러 군데 사무실에 전화하시고 인터넷도 많이 이렇게 검색을 해보시고 그러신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상담 전화가 많아서 전화를 바로 못 드리는 일도 많이 생기고 있는데 어, 늦게라도 아니면 그 다음날 그 이후라도 가능하면 모든 분께 전화를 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김영룡 법무사에게 전화 주시면 본인께서 궁금하신 점 속 시원하게 해답을 얻으실 때까지 친절하게 상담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김영룡 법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